지수법칙 거듭제곱의 곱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건 어떤 내용이냐면요. 자, 선생님이 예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 자, 가령 우리가 2라는 수를 3번 곱한 수와 그 다음에 2라는 수를 5번 곱한 수. 자, 요걸 한번 계산해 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2를 3번 곱한 수는 2 곱하기 2 곱하기 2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2의 5제곱이라는 것은 2를 5번 곱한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5번 곱한 거예요. 이렇게 5번을 곱한 거예요. 자, 이 둘을 다시 곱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총 여기 3번과 여기 5번 요 놈을 다시 곱한다라는 거니까요. 총 이것은 2를 8번 곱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 8번이라는 이 횟수는 바로 어떻게 나온 거냐면 이 3번과 5번의 합을 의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3번과 5번의 합이 8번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수법칙에서 거듭제곱의 곱셈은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면 a의 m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a의 n제곱을 한다면 바로 a의 지수에는 m번과 n번의 합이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자, 이 원리를 이용한 문제들을 다뤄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이해하기. x 플러스 y가 4이고 그 다음에 a는 2의 x제곱, 그 다음에 b는 2의 y제곱이라고 할 때 a, b의 값은 얼마겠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구하려고 하는 것이 a와 b의 곱이잖아요. 그러면 a, b를 대신해서 쓸 수 있는 것들이 누구냐면 바로 2의 x제곱과 2의 y제곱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2의 x제곱과 2의 y제곱을 이렇게 곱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것은 우리가 개념에서도 배웠듯이 2를 x번과 y번 곱한 거니까 총 x 플러스 y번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x 플러스 y는 얼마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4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2의 x 플러스 y에서 x 플러스 y에 우리는 4를 대입할 수 있게 되고요. 자, 이것은 2를 4번 곱한 수, 그래서 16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기 보도록 할게요. 자, 32 곱하기 2의 a제곱은 510이다 그랬어요. 이때 자연수 a의 값은 얼마겠느냐 이렇게 묻고 있거든요. 자, 이런 문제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은 이것의 가장 기본은 밑을 맞추는 거예요. 밑을 맞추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곱셈 법칙, 지수 법칙을 활용하는 겁니다. 지수 법칙을 활용 혹은 사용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32라는 것은 2를 몇 번 곱한 수냐면 2를 5번 곱한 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2의 a제곱을 곱했더니 이런 뜻이고요. 512라는 것은 바로 2를 총 9번 곱한 수가 되겠죠. 자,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가 있냐면 바로 이 5번과 a번을 합치면 총 9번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에다가 a를 더한 것이 9란 뜻이니까 만족하는 a의 값은 우리가 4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을 골라주시면 되냐면 4번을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의 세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32예요. 32는 2의 5제곱을 의미합니다. 그랬을 때 2의 네모제곱이 된다 그랬어요. 자, 이 네모라는 것은 결국은 3번과 5번의 합이 된다라고 그랬으니까요. 총 8번을 얘기하게 되겠죠. 정답은 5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